네, 저희가 회생 상담을 하다 보면 공장에 대해서 경매가 됐다는 등기부 등본을 확인하고서 또는 그 결정문을 받아들고서 저희를 찾아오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회사가 사업을 계속함에 있어서 그 공장이 생산 기반이고 터전인데 이게 이제 경매로 넘어갔다라고 그런 어떤 소식을 듣거나 그걸 확인하고 오시는 분들은 아, 이제 더 이상 사업을 못 하겠구나, 더 이상 어렵구나라고 하시는데, 실제로는 우리가 회생 신청을 하게 되면 공장이 경매가 시작되더라도 법원에서는 공장 경매를 이제 멈추거나 취소시키거나 없앨 수 있는 그런 절차가 바로 회생 절차예요. 그래서 우리가 회생 신청을 하게 되면 법원에서는 바로 직후에 포괄적 금지 명령이라는 걸 내려주는데, 포괄적 금지 명령은 뭐냐면 그 채무자의 자산, 회생회사의 자산에 붙어있는 가압류, 가처분, 경매를 스톱시켜주는 거예요. 그리고 포괄적 금지 명령 이후에 가압류, 가처분, 경매가 들어오면 아, 이건 무효다, 할 수 없는 거다, 이렇게 금지시켜주는 두 가지 어떤 효력이 있는데요. 그래서 이제 공장 경매는 회생 신청을 한 직후에 일단 스톱은 돼요. 그런 다음에 추후에 회생이 이제 다 원활히 수행이 돼서 회생계획안이라고 자구안을 만들어서 회생계획을 채권자들 동의받아서 인가가 된다고 하면 회생계획안의 인가결정의 효력으로 공장 경매는 효력을 잃게 돼요. 그래서 공장은 경매를 이제 경매 딱지가 안 붙어 있는 깨끗한 어떤 상태로 계속 유지하면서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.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담보대출을 해준 담보권자, 회생담보권자라고 하는데요. 이 회생담보권자는 조기에 자기들이 회생담보권을 변제받지 않으면 회생계획안이라는 거에서 동의를 안 해준단 말이에요. 그러면 채무자로서는 어쩔 수 없이 이 담보물인 공장을 매각해서 회생담보권을 변제하겠다라는 회생계획안을 만들 수밖에 없고, 그렇게 되면 아무리 길게 늘려잡아도 1, 2년 안에는 공장을 매각해서 회생담보권을 변제해주겠다라는 회생계획안을 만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그리고 회생계획이 인가되더라도 그 회생계획안에 따라서 공장에 대해서 매각을 하거나 진짜 변제가 안 되는 상황이면 경매로 다시 넘어가서 공장을 잃게 돼서 그렇게 처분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지거든요. 그러면 이 공장에 대해서는 나는 써야 되겠고, 특히 이제 저희가 이제 진행했던 사례 중에는 공장을 최신식으로 해가지고 다 설비도, 기계 설비도 최신식으로 다 갖춰서 자동화 설비를 다 갖춘 회사들이 많이 있는데, 그러면 신규 대출도 많고 공장은 최신식인데 이거를 제3자한테 매각을 하게 되면 그게 필요 없는 안에 집기나 기계들이 있으니까 실제 제 가치를 못 받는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저희가 지금 진행했던 회사 중에서는 공장을 최신식으로 해서 대출도 많이 받고 했는데, 한국자산관리공사라는 데 알아보니까 아, 여기서 공장을 다시 매입해서 매입한 이후에 다시 임대료를 주고 임차해서 쓸 수 있는 그런 제도를 운영한다더라. 그걸 이제 세일 앤 리스백이라고 하거든요. 그래서 한 270억 정도 되는 금액으로 매각을 해서 그거를 이제 다시 임차해서 사용하는 걸로 해서 sale and leaseback으로 성공을 해서 공장을 지킨 케이스가 있고요. 실제로 이제 연초에 되면은 그 한국자산관리공사에서 그 세일 앤 리스백 그를 위해서 그 예산을 많이 마련해 놓는다고 해요. 그래서 적극적으로 알아볼 필요가 있고, 시중에도 이런 공공기관이 아니라도 실제로 금융회사나 자산운용사에서도 세일 앤 리스백 방식으로 해서 매입을 한 다음에 그 금융비용 이상의 어떤 임대료나 이런 것들을 안정적으로 확보할 수 있다 그러면은 적극적으로 할 수 있는 유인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세일 앤 리스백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필요가 있고요. 세일 앤 리스백의 또 다른 장점은 뭐냐면, 통상은 한 5년 정도 지났을 때 재매입할 수 있는 조항을 많이 넣어요. 그러면은 내가 아까운 공장을 팔았는데 5년 동안 열심히 사업을 해서 자금이 좀 마련됐거나 그때 대출을 일으킬 수 있으면 또 이거를 다시 매입을 해가지고 내 공장으로 만들어서 다시 쓸 수가 있다는 장점이 또 있거든요. 그래서 세일 앤 리스백이 공장을 지킬 수 있는 또 하나의 대안이 될 수 있다라고 인식하시면 됩니다.